순수하게 좀. 아니 배우고 싶다니까.
그런 호기심을 자극해야지 기분 좋잖아. 얘.
이번에 보여드릴 거는요, 마술이 아니라요.
아, 또 해?
그냥 이제 네, 그냥 묘기예요.
여기?
그러니까 gambling이라는 기술이거든요.
설마 이거?
Gambling?
네.
아? 이거?
Gambling이라는 기술인데요. 그러니까 gambling이 이제 게임할 때 유리하게
Gambling?
토크하는 거야?
돌리는 그런 기술이에요.
토크하는 거야 지금?
네, 그래서 이렇게 뭐 에이스 카드 오거나 뭐 이런 기술도 있어요.
오.
야, 타짜.
타짜인데? <laughs> 타짜인데?
신고 들어갈 줄 알아 너.
아.
손 잘린다. 이.
아, 형 그만 이거
그냥 뭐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은데요.
이거 영화 너무 많이 봤다.
여러분들 네. 이렇게 되면 그대로.
밑장 빼기.
밑장 빼기 타짜 타짜 타짜.
<laughs>
야, 선봉 날아가네, 선봉 날아가.
야, 그거 다 알아 그거. 어? 밑장 빼기 다 사실이잖아.
야, 창문에 노름쟁이들 붙이고.
이거는 이게 두 번째 장 빼기라는 기술이에요. 이렇게 빼는 거.
음.
그게 밑장 빼기야.
음.
두 번째 짝배기.
그러니까 밑장 빼기 그게.
<laughs> 밑장은 맨 밑에 거고.
밑장은 요거예요.
아,
그렇지, 맨 밑에 거고.
밑장은 맨 밑에 장을 빼는 거예요.
잘 안 되나 봐 밑장은.
이렇게.
어.
잘났어.
그러니까 그냥 노름을 하지 마시라 이거죠.
잘한다.
야, 팔고
<laughs>
<laughs>
이거 노름쟁이들 한번 싹 붙이고.
야, 선봉 잘리겠네 이거.
야, 이 도박 캠페인까지 해버리는데?
아, 니 진짜 돈 없으면 그거 하면 되겠다.
<laughs>
난 이게
어이구, 어이구.
가격도 있다 이 사람.